이번 영상에서는 DEX에 유동성을 공급하고 얻은 LP 토큰을 일드파밍 애그리게이터인 하베스트에 staking하여 가스비 사용은 줄이고 복리 효과를 얻으면서 추가로 팜 토큰을 받아 DEX에 staking하는 것보다 더 큰 수익을 얻는 방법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베이스 네트워크에 런칭한 BaseSwap에서 ETH Bswap 풀에 유동성을 공급하고 받은 LP 토큰을 사용하겠습니다. BaseSwap에서 LP 토큰을 얻는 방법을 모른다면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주소창에 app.harvest.finance를 입력하여 Harvest 앱으로 이동합니다. Harvest 사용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은 Harvest 따라하기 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좌측 상단에 Connect Wallet 버튼을 클릭하고 MetaMask를 선택합니다. Metamask 창에서 연결할 계정을 선택하고 다음을 클릭한 후 연결을 클릭하여 지갑을 연결합니다. staking할 풀을 쉽게 찾기 위해 상단 네트워크 필터에서 베이스 네트워크를 선택합니다. List up된 풀들 중에 Bswap ETH 풀을 찾아 클릭하여 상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페이지 상단에 현재 연간 수익률과 일일 수익률, TVL을 보여주고 하단에서는 연간 수익률에 대한 설명이 제공됩니다. 하베스트에서는 해당 풀에 staking된 LP 토큰을 모아 BaseSwap에서 정해진 시간 간격으로 재예치를 진행하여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고 추가로 팜 토큰을 reward로 받을 수 있어 BaseSwap에 자체 staking하는 것보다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토큰 예치를 위해 먼저 Select Token을 클릭하여 해당 LP 토큰을 선택합니다. 메뉴 하단에 Soon be supported에 있는 토큰은 향후 Lido 라우터를 통해 해당 토큰을 LP 토큰으로 자동으로 바꿔 예치할 수 있는 Zap 기능을 제공할 예정이라는 뜻입니다. 토큰을 선택하고 수량을 확인한 후 하단의 Deposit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LP 토큰을 예치하고 받는 FAsset의 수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Continue Deposit 버튼을 클릭하면 실제 예치를 진행하게 되는데 해당 LP 토큰을 처음 예치할 때는 표시된 위치에 LP 토큰에 대한 사용 승인 버튼이 위치되니 클릭하여 사용 승인을 먼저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하단의 Deposit 버튼을 클릭하면 transaction이 시작되고 MetaMask에서 확인을 클릭하여 서명을 진행합니다. Transaction이 성공하면 예치 프로세스가 마무리되고 하단에 Go back to finalize deposit을 클릭하여 deposit 설정창으로 돌아갑니다. 예치하고 받은 FAsset을 staking하기 위해 수량을 입력하고 우측의 Stake 버튼을 클릭한 후 MetaMask에서 확인을 클릭하여 transaction을 시작합니다. Transaction이 성공하면 staking이 완료되고 하단에 reward가 쌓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가 staking한 풀을 쉽게 찾기 위해 상단 네트워크 필터에서 staking한 베이스 네트워크를 선택합니다. 우측 상단의 My Farms 메뉴를 클릭하면 내가 staking한 풀들의 리스트가 정렬됩니다. Bswap ETH LP 토큰을 unstaking하기 위해 목록에서 해당 풀을 선택하여 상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상세 페이지를 하단으로 내리면 적립되고 있는 reward 토큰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Claim All을 클릭하여 현재까지 적립된 토큰을 인출할 수 있는데 다른 DEX와 동일하게 토큰 unstaking을 진행하면 해당 reward까지 한 번에 인출됩니다. Reward 확인창 왼쪽에 이자 농사를 어떻게 짓는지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큰 unstaking을 위해 설정창에서 Withdraw 탭을 선택합니다. Unstaking 하려는 수량을 입력하거나 staking 되어 있는 수량을 클릭하여 입력을 마치고 우측의 Unstake 버튼을 클릭합니다. Metamask에서 확인을 클릭하여 transaction을 시작하고 성공하면 입력했던 수량이 unstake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종 LP 토큰 인출을 위해 인출할 수량을 입력하고 우측의 Destination 토큰에서 해당 LP 토큰을 선택한 후 Withdraw to Wallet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출하는 FSS로 받을 수 있는 LP 토큰 수량을 확인한 후 Continue Withdrawal 버튼을 클릭합니다. 최종 Withdraw 버튼을 클릭한 후 Metamask에서 확인을 클릭하여 transaction을 시작하고 transaction이 성공하면 인출된 LP 토큰을 Metamask 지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